십칠 호 더블유 열대요란은 제십오 호 태풍 탈라스로, 십팔 호 더블유 열대요란은 제십육 호 태풍 노루로 각각 명명되었습니다. 십오 호 탈라스는 일본으로, 십육 호 노루는 필리핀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또 다른 열대요란 구십육 더블유 열대요란이 동경 백사십 도 부근 해상에서 발생하였는데 일본 기상청 쥐마에서는 구십육 더블유 열대요란을 중심기압 천사 헥토파스칼의 열대요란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. 삼 일 후 미국 gfs 모델을 보면 동경 백사십삼 도 부근에 구십육 더블유 열대요란이 십칠 호 태풍 꿀랍으로 발달한 모습입니다. 이 열대요란은 구월 이십육일께 태풍으로 발달을 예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또 구월 이십팔일께 제십칠 호 꿀랍에 이어 제십팔 호 태풍 로키가 발생할 것으로 미국 지에프에스와 유럽 중기예보센터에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일본 남쪽 해상은 해수면 온도가 아직도 이십칠 도 이상이므로 태풍이 발생하기 좋은 온도입니다. 아직도 열대요란이 끊임없이 생성되고 있어서 안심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십칠 호 태풍 꿀랍은 서서히 북상하면서 일본 쪽으로 향하고 있는 모습인데 제트기류가 남하해서 일본을 덮어준다면 일본 인근 해상에서 태평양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보이나 앞으로 시일이 있는 만큼 면밀히 주시하면서 지켜봐야겠습니다. 십칠 호 태풍 꿀랍은 태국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장미를 의미합니다. 십팔 호 태풍 로키는 미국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괌에 사는 참호로 족이 사용하는 남자 이름에서 따왔습니다.